안녕하세요. 가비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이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얘기를 살짝 들었지만은 아주 젊으신데 이 신을 모신 세월이 십이 년이나 되셨다고 하셨어요.
네. 네네. 네. 네네, 맞아요.
엄청 오래됐거든요.
네.
뭐 다른 분들이 보면은 이제 뭐 한 일, 이 년 그 정도 좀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단 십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선생님이 진짜 뭐 간판 하나 제대로 안 걸어 놓으시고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 수많은 분들이 그래도 많이 다녀가셨잖아요.
음, 네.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선생님 채널이 이제 저희가 처음 시작하는 건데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선생님한테는.
네.
왜냐면 이제 해가 바뀌면은 항상 신년 운세 빼놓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
음, 맞아요. 네.
이 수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선생님이 이제 신년 운세 보고 오셨을 텐데 저희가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이제 일산은 지금 하반기를 보내고 있지만은 다가오는 병오년이죠.
네. 네네. 네. 네. 네.
이천이십육 년도 이 쥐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선생님과 좀 미리 알아볼까 하는데 이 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밝아오면은 운세에 좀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음. 네네네. 네네. 음, 어, 쥐띠분들 성향을 먼저 알아보자면, 쥐띠분들이 되게 굉장히 지혜로운 분들이 많아요.
네. 음, 지혜롭다.
일단은, 예, 영리하고 민첩하기도 하고, 또 위기 대처 능력이 좀 뛰어나신 분들이 많고, 또 보통 이제 인덕이 많아가지고 사람들한테부터 이렇게 사교성도 깊어서,
네. 음. 네. 인덕이 많은 거는 선생님 그러면 약간 좀 남자 여자분들이 좀 어느 자리에 가면은 인기도 많을 수 있다?
네네. 그, 네네. 그러니까 주변에 친구들이 많다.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쥐띠분들 주변에는 사람이 항상 있다.
음. 네네네.
네, 좀 그런 성향들이 좀 있거든요.
어, 그럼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잘 하시겠네요.
그쵸. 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도 많이 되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음, 쥐띠분들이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십니다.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쥐띠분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네.
이천이십육 년도가.
네.
이천이십육 년도에 직장 다니시는 쥐띠분들은 운세에 좀 어떤 변화들이 있으세요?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좀 새로운 기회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어, 그래서 좀 내가 기, 뭐 프로젝트나 뭐 이런 거 지금 맡고 있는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도움을 많이 받는 해가 됩니다.
네. 네. 회사에서 어떤 뭐 중책을 기존부터 맡고 있으셨던 분들이 그런 일들이 좀 결과물로 나올 수 있다?
네, 네. 그쵸, 그쵸.
음.
음. 그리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도 어떻게 보면은 금전운이 막 상승한다고 보기는 어려워도 이제 안정적으로 좀 유지는 된다.
네. 네. 음.
음, 그렇게 좀 보이거든요.
네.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건 그럼 그동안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쥐띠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이 약간 조금 안 좋았다?
네네. 네. 네, 그쵸. 어, 올해는 조금 그래도 버거웠다. 어, 좀 힘든 해운년이었는데, 이제 이십육 년도에는 내가 조금 안정기로 좀 접어드는 운세이기 하니까, 어, 좀, 근데 좀 일을 확장하기보다는 내가 만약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변화 변동을 막 일으키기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자리에서 조금 좀 안정을 확보하고 일을 만드시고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보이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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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면은 그냥 이거네. 선생님 좀 이쁘게 얘기를 해주셨지만은 하던 것만 그냥 일단 열심히 해라.
네네네. 예, 그쵸, 그쵸.
그죠? 그 얘기죠.
<laughs> 네, 맞아요.
하던 거에만 조금 매진해서 더 열심히 하면 뭔가 결과물이 나올 거다.
음, 네, 네,
이 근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 매월 금전이 어떻게 보면 정해져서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선생님들 신년 운세 보러 오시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올해 뭐 돈을 더 벌 수 있을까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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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승진할 수 있을까요? 좋은 데로 이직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모든 게 이제 금전에 관련된 건데 쥐띠분들 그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 금전운만 봤을 땐 좀 어때요?
네. 금전운만 봤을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안정적이긴 하잖아요. 매달 급여가 정해져 있고.
네, 그쵸, 그쵸.
근데 투잡이나 뭐 다른 부수적인 수입을 위해서 좀 움직이거나 이런 것만 조심하면, 그러니까 오- 다가오는 병오년에는 그냥 내 자리에 그냥 현상 유지를 좀 해라.
음, 음, 네. 어, 요즘에 막 그런 뭐 재테크로 막 주식, 뭐 투자, 코인 이런 거 많이 하시죠.
보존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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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쥐띠분들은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런 쪽에는 조금 관, 관심을 네, <laughs> 투자하면 안 된다는 얘기네요.
그쵸. 너무, 네, 좀 꺼, 끄셔야죠. <laughs> 네. 예, 투자도 안 되고, 투기도 안 되지만, 돈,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돈 거래도 안 되고, 음, 그런 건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 네. 음, 음. 금전거래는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제일 또 중요한 게 이게 이제 저희가 사회생활 하거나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 진짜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네.
이 쥐띠분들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밝아오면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좀 원활하게 좀 흘러갈까요?
네네. 그래도 여태까지 쥐띠가, 쥐띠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그 주변에 사람이 많다였잖아요.
네.
근데 병오년에는 조금 인간관계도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어, 쥐띠분들이 병오년, 그러니까 말의 해에 좀 깨지고 흔들리고 그런 운이기는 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예기치 못하는 구설 같은 거, 어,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 직장 내 동료들하고 갈등, 또 상사 윗분들, 또 사업하시는 분들도 특히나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동업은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음. 네네네. 아, 동업은 하지 마라.
네네.
사업을 준비하면은. 근데 이 동업 얘기들을 이제 뭐 여기저기서 저희도 이제 많이 들어보는데 동업을 진짜 해야 될 사람과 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은 분명히 정해져 있어요.
네. 네. 음. 네, 무조건 정해져 있어요. 근데 대체로 저는 동업을 잘 권하진 않거든요.
음,
끝에는 결국에 문제는 생기더라고요. 근데 내가 운때가 이제 내가 이제 사업할 수 있는 그 머리나 이런 역량은 있는데 그 사업성 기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네, 음,
우- 운이라든가 이런 게.
네네.
그래서 내가 내 사업체를 꼭 내 이름 석자를 걸고 하면 안 좋아지거나 망하거나.
음.
근데 자기는 능력치는 있어.
어, 네네네.
네, 그런 분들은 보통의 이제 그 윗머리를 갖다 놓고 밑에서 자기가 운영은 자기가 실질적으로 한다든지 어, 그런 거는 도움은 되는데 대체적으로 동업은 끝은 안 좋더라고요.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이 있는 건가요? 가, 가족, 동업은 죽었다 깨어나도 하면 안 된다.
그쵸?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왜 선생님 이제 사업하시는 분도 많이 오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이 뭐 동업이나 아니면은 뭐 또 직원들 뽑는 문제에 대해서도 뭐 많이 좀 물어보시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게 이 사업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정말 많이 되나요?
네. 많이 되죠. 그러니까 서, 서로 이렇게 뭐 띠별 특성적으로는 사실은 그 띠 하나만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막 하기는 좀 어려운데 이게 속속들이 그 사람 직원들하고도 맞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적인 사무원, 사무직 이런 거 말고 이제 좀 깊은 관계 직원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네네네.
실질적으로 영업부장이나 영업을 운영한다든지 그런 분들하고는 와가지고 점사를 보면서 어 이분 뭐 이- 이분하고 한 여러 명, 한 세네 명 있는데 이분 중에 한 두 명, 두 명만 손잡고 가려고 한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랬을 때 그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뭐 한 세 명 이제 모시고 와가지고 두 명만 안고 간다는데 한 명은 <laughs> 떨어져 나가는 거네요.
네네. 예.
어쩔 수 없이.
그쵸, 그쵸. 네.
어,
그러니까 본인도 고민을 했던 거고, 왜 당사자들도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이 세 분이 다 괜찮기는 한데, 좀 고민이 될 때가 있잖아요.
그쵸. 네네네.
그리고 또 각자 이제 이분은 요 사람은 여기서 좀 안 되고, 저 사람은 저기서 좀 안 되고, 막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물어들 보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음, 좋습니다. 이 쥐띠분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지금 저희가 나이를 빼고 이제 전체적으로 운을 봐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쥐띠분들이 새해 첫 발을 내디셨을 때 요거는 좀 새겨듣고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쥐띠분들이 병오년에는 건강도 특히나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젊으신 분들도?
네, 네. 그러니까 건강, 건강이라기보다 막 이렇게 지병이 있어서 이런 게 아니라 좀 사고나, 어, 막 이런 걸 좀 조심을 해야 되니까 좀 장거리 여행은 내년엔 좀 피하는 게 좋고, 또 아까 말했듯이 사람들 간의 구설, 어, 그러니까는 이제 말 같은 거, 말 조심, 입 조심을 좀 유난히 좀 해야 되고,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말을 아껴라. 음.
그리고 좀 외부 활동을 조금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어, 마지막으로 그러면 시청하신 쥐띠분들, 뭐 선생님 이제 신년운세 미리 알아봐 주셨지만은 지금 을사년 이제 하반기 끝자락들을 열심히 달리고 계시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남은 을사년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 잘 맞이하실 수 있게 또 가비신당에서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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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쥐띠분들 조금 올해 어쨌든 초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버거웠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내년에는 어, 조금 새로운 기회는 많이 찾아오니까 어, 내가 좀 안정적으로 가겠다. 어, 그것만 좀 유념해 두시고 좀 한 해를 보내면은 올해보다는 더 나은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가비신당이었습니다.